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자, 스토리코인 제가 9월 2일에 한번, 그리고 9월 18일에 한번, 네, 가격적으로는 만원대 한번, 14,000원 부근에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주말 사이에 벌써 18,000원대까지 상승을 해주면서 제가 앤드류 관점방에 올렸던 9월 2일 날짜로 가격 대비해서 고점까지 약 80% 전후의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관점방에 계신 분들 중에서 이 스토리코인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꼭 한번 잡아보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 영상은 이 스토리코인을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들, 신규 매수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 혹은 이 스토리코인이 신고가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홀딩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제가 이 스토리코인 어디까지 좀 보고 있는지, 그리고 1차 목표가는 어딘지 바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제가 알트코인 차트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상장 직후의 거래량과 그 이후의 패턴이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인지 상장 직후에 팔고 나갔는지를 알 수 있게 되면 추후에 가격 상승을 예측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 중에서 이렇게 신고가를 돌파하는 종목들은 관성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조정 없이 크게 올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2만원 도달하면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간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스토리코인 같은 경우는 상장 이후에 매집분봉이 하나 떴죠. 굉장히 거래량도 많고요. 이게 매집분봉인지 알 수 있는 이유는 이게 매집분봉이 아니었다면 아마 이 구간에서 버티지 못하고 쌍바닥을 이뤄내지 못하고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거고요. 이때까지만 해도 이 종목이 상승할지는 알 수 없고 매집분봉인지도 알 수는 없지만 이후에 더 큰 거래량을 동반해서 이 매집분봉을 뚫어버렸죠. 그때부터는 이 구간이 지지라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정리해보면요. 이때가 매집분봉이었고요. 그 이후에 매집 양봉으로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해서 다음날 양봉까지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져주면서 매집을 성공을 했고요. 자, 가격적으로 봤을 때 세력들은 약 9,000원대 전후부터 고점은 약 13,000원대 전후까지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이제서야 세력들이 부분 익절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조금이라도 조정이 나오면 팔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강하게 드는 구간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절대로 수익 중이면 팔지 않으셔야 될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객관적으로 분석을 해봤을 때 이 매집분봉 이후에 이런 하락에서는 한 주도 팔지 않고 오히려 계속 100% 물량을 매집을 했을 거고요. 이때도 이 개인들의 거래량이 아니라 세력들이 돈을 쓰지 않았으면 이런 거래량이 나오지 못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날 양봉에서도 심리적으로 이 음봉으로 떨어지게 되면 개인들은 팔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도 물량을 굉장히 많이 모았을 거고요. 그 이후부터는 세력들이 조금만 힘을 실어줘도 개인들의 힘으로 쭉쭉 올라갈 수 있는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보통 상장주에서 이런 매집 종목은 세력들이 뭐 8,000원, 9,000원대 매집해서 13,000원대에 팔려고 매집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2배 이상은 가는 가격에서 세력들이 드리블을 하면서 부분 익절을 할 확률이 높고요.
지금 자리 또한 저는 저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보수적이신 분들은 지금 자리부터 그냥 분할 매수로 들어가도 손익비도 좋고 승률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로 22,000원대까지는 저는 다이렉트로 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제가 생각하는 저희 트레이딩팀에서 분석한 이 스토리코인의 최종 목표가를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올려뒀습니다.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가는 길에 중요한 눌림목 자리와 매물대 가격대까지 올려뒀으니까요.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무료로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들어오신다면 이번 알트코인 상승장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더보기란 누르시면 여기 입장 링크가 나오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여기 링크가 달려 있으니까요. 클릭해주시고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면요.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 앤드류 관점방 입장 체크하시고 완료까지 눌러주시면 저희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솔라나 코인으로 1000% 수익을 낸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 소개를 드려야겠죠. 저희 구독자분들 10분에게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이 솔라나 코인 전용으로 자동 매매를 해서 지금 1000%의 수익이 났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1000만원 넣어놨으면 지금 1억의 수익이 난 거고요. 이 최대 자본 감소는 손실률이 아니라 내 계좌의 최고점 대비해서 최저점의 변동폭을 나타낸 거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고요. 총 15번의 거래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저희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13가지의 지표를 복합적으로 사용을 해서 저점에 잡아서 고점에 익절하는 그런 로직으로 만들었고요. 매수와 익절, 손절 이렇게 차트에 다 표시가 되는데 리스크 관리부터 이익 극대화까지 전부 다 자동으로 진행이 되게 해놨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대부분이 본업이 있으신데 코인에만 24시간 차트를 보면서 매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매수 자리를 잘 잡더라도 익절과 손절을 잘 못해서 낭패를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딱 10분에게만 제공해드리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수익과 손실을 투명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손실은 짧게 끊고 익절을 굉장히 크게 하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20만 불 전후로 손실을 끊고요. 280만 불 그리고 1200만 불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는 거죠. 며칠 몇 시에 들어가서 언제 나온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 신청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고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이렇게 앤드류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고요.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나와 있습니다. 전화번호만 적어주시고요. 알파벳 무료 체험 체크해 주시고 완료 눌러주시면 저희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